XR F900. <laughs> XR F900. 자, 어드벤처 형식이죠. 어드벤처는 돌려볼까요? 아예 어드벤처는 어드벤처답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드벤처는 뭔가 SUV를 타는 느낌이네요. <laughs> 지금 한번 BMW의 traction control 한번 써볼까요? 와, 지금 전체적으로 이 BMW의 바이크는 굉장히 그 고속 직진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를 합니다. 그리고 어드벤처인데도 불구하고 코너에서 상당히 민첩한 그런 느낌을 자아내고 있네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기아 내려가는 반응 속도도 굉장히 부드럽고요. 뭔가 이 BMW 오토바이의 오늘 느낌은 멋진 바이크인 거는 확실합니다. 멋진 바이크지만 뭔가 1250 RS에 비해서 역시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나네요.